당신의 작은 관심이 희망의 나무의 거름이 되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밝혀주는 등불이 되어줍니다. 우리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담은 나무가 뿌리 깊은 나무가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아이들의 미래가 우리 모두의 미래입니다.
네. 현재 대한민국의 다문화 가정이 늘어나고 있고 특히 한국과 베트남 양국의 한베 가정의 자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현재와 미래 대한민국을 예상해 볼 때 현재 우리가 인구가 좀 감소하는 상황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나라를 구성하는데 인구 인프라는 가장 큰 영향을 차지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현재 진행 중인 여러 산업과 기업의, 우리 기업의 가치를 지키고 차세대 산업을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이들을 보호하고 좋은 교육을 제공해서 차기 대한민국을 구성하는 주요 인적 자원들로 성장, 성장시켜야 할 숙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신남방정책의 최주요 국가인 한국, 베트남 간 민간 대사로서의 역할을 앞으로 감당할 것이며 차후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대한민국으로서 국제적으로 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정부뿐만 아니라 많은 기업들, 또 여기 와 계신 모든 분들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후원했으면 합니다.
Thưa quý vị, hiện nay thì tại Hàn Quốc, gia đình đa văn hóa Việt Hàn đang chiếm tỷ lệ cao và điều đó cũng đồng nghĩa với việc số lượng các bé thuộc gia đình đa văn hóa cũng ngày càng nhiều. Và để các bé được phát triển toàn diện hơn nữa, cũng như là trở thành những người con ưu tú của cả Việt Nam và Hàn Quốc, thì mong rằng trong tương lai, bên cạnh sự giúp đỡ của chính phủ, các bé cũng sẽ nhận được nhiều hơn nữa sự hỗ trợ từ các cá nhân và các doanh nghiệp từ cả hai nước Việt Nam và Hàn Quốc, đặc biệt là của quý vị có mặt trong khán phòng ngày hôm nay. Của các em nhỏ trong Giai Đơn ca Việt Hàn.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니 뭐 설마 손 집어넣고 낚아채겠어?
설마 손 집어넣어서 가갑니다. 근데 왜 달릴 수 없는 데라서.
아니 반대 반대 그건데 뭐. 아, 참.
이안, 이안이랑. 그 다음에.
저기 아까 있던데.
여기가 미퍽이야, 빈증이야?
굉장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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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굉장히 미안 하는 거
가는 데는? 미푹을 가는 거야, 미안을 가는 거야?
미포.
음,
여기는 비안.
비안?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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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C, D, D.
디안. 음, 오리네, 오리? 돌리고 있는 오리 아니야?
정님이야?
길에 저, 저렇게 하는데도 고기 안 상하는 거 보면 참 신기해. 시골입니다. 시골도 아니지, 여기는.
한국은 여름에 된장찌개 끓여가지고 반나절만 놔둬도 쉬잖아요.
시지.
여기는 안 그래, 안 쉬어.
그러니까 그게 희한한 거지.
이제 뭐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습도 때문에 그래요.
아니, 아니, 그, 저, 고기는 그 자외선이 강해서 안 상한다는 얘기고, 그, 아무튼, 의외로 그 음식이 상해서 없어지는 경우는 별로 없다.
상해서 없어지는 거 없어. 한국만큼 상해, 상하는 거 없어.
한국 여름엔 다 상하지.
네.
여기는 그렇지 않다.
똑같아요. 아니, 여기 콩나물을 묻혀서 밖에 놔둬도 안 상해.
그건 맞지.
한국 봐봐요. 반나절만 놔둬도.
눌렀어?
네. 돌아가고 있어요.
에, 여러분 지금 네, 빈증이라는 데 왔습니다. 빈증. 뭐 빈증 상한다가 아니고 또 빈증, 빈증인데 여기는 그 호치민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Quả đá phạt góc dành cho đội chủ nhà. Thế là rất khác khi mà đội tuyển Việt Nam đã dẫn hai không. Mọi thứ trở nên rõ ràng hơn. Sẽ là quả đá phạt góc với Quang Hải. Bóng một đường treo về phía cột xa. Nhưng bật lên là Đoàn Văn Hậu.